오늘은 많이 물어봐주신 볼펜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게 제가 지금 사용 중인 필통인데 원래는 브러쉬용으로 나온 건데 친구가 선물해줘서 그냥 필통처럼 쓰고 있어요. 이 안쪽은 이렇게 볼펜을 넣어뒀고 다 꺼내보면 이렇게 있어요. 짠! 이거는 스티커 붙일 때 이렇게 떼서 사용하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제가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딱 해서 돌려서 나오는 건데 예전에 한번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큐티클 부분에 발라주면 얘가 되게 깔끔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손이 보이게 다이어리 찍을 때가 있어서 이것도 같이 넣어 다니고 있어요. 라인이 다 같은 애들이에요. 주스업 건데 한번 주스업을 이렇게 컬러펜으로 구매해봤는데 이게 너무 편해가지고 같은 블랙 주스업을 사봤거든요. 근데 이게 0.3도 있고 0.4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얘는 너무 두껍고 얘는 너무 얇은 느낌이라서 이 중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있고 그래서 최근에는 요거 뭔가 같은 굵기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브라운 펜이 뭔가 사용했을 때 더 좋아가지고 이거를 최근에 정말 많이 쓰고 있고 처음 제작했을 때 자라사 클립 이걸 제일 많이 썼어요. 이건 좀 많이 얇은 느낌이고 이거는 정보를 제일 많이 물어봐주신 프릭션 볼 슬림 0.38. 제가 아까 이거 0.3하고 0.4 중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이 0.38이 딱 뭔가 중간 느낌이고 다른 분들이 보기에 약간 회색처럼 느껴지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마 지워지는 볼펜이어가지고 회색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 컬러는 블랙으로 구매하긴 했어요. 이거는 형광펜 일정 적을 때 필요해서 쓰고 있고 이거는 오이 작가님하고 콜라보했던 블렌? 여기 볼펜인데 여기에 이렇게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담아서 가져가고 있어요. 이것도 이따가 어떻게 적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주스업 0.4 파스텔 블루 컬러예요. 포인트로 쓰기 좋은 색상이고 한번 간단하게 써보면은 이렇게 써주고 이거랑 같은 라인의 컬러 한 번에 써볼게요. 4개가 다 파스텔 라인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이게 같은 컬러여도 뭔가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얘는 좀 두껍게 느껴지고 얘는 살짝 얇은 게 느껴져서 저는 이걸 딱 이렇게 뭔가 봤을 때 이 그린 색상이 조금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엄청 부드럽게 잘 써지고 이렇게 포인트 컬러 필요하셨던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파스텔 그린 컬러를 썼어요. 실제로 보면 뭔가 그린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블루와 그린 사이에 있는 뭔가 민트 컬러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오렌지 컬러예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서 샀고 같은 볼펜이어도 뭔가 그립감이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저는 파스텔 라인보다는 그냥 이 젤 잉크 볼펜 이 라인이 더 쓰기 편했어요. 저는 좀 약간 이렇게 뭔가 써줄 때 미끌미끌하고 이게 선이 일정하지 않은 볼펜을 좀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보통 필기할 때 많이 쓰고 그냥 다이어리 꾸미기가 목적이라고 쳤을 때는 저는 다른 볼펜을 사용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습니다. 사라사 클립 0.4, 사라사 클립 0.4 얘도 되게 잘 써지고 그리고 뭔가 이 주스업하고 사라사 0.3의 차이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뭔가 주스업 0.4는 아닌데 0.3은 왜 이렇게 별로처럼 느껴지죠? 저한테는 너무 얇고 은근 끊기더라고요. 이게 왜 끊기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같은 라인 같거든요? 그렇고 주스업 0.4 이건 블랙 컬러입니다. 같은 블랙인데 또 이게 0.4가 조금 더 굵게 느껴지는 것 같고 얘는 추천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추천하는 요즘 최애 볼펜은 이렇게 두 개거든요. 이게 주스업 글로시 브라운 그리고 얘는 프릭션 볼 슬림 0.38 이렇게 써지는데 제가 예전부터 되게 브라운 컬러 볼펜을 엄청 좋아했거든요. 근데 무인양품 0.5가 최애였는데 그런 브라운 컬러 없나? 찾아보다가 이 주스업 글로시 브라운 0.4 이게 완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부드럽게 써지고 얘는 뭔가 글씨를 예뻐 보이게 해주는 그런 볼펜인 것 같아가지고 얘가 요즘 최애예요. 프릭션 볼 슬림 0.38 이걸로 다이어리 제일 많이 써가지고 정보를 제일 많이 알려드렸던 볼펜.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손 모양이 조금 특이한데 얘가 너무 얇아가지고 쓸 때 좀 불편하긴 해요. 이거 촬영용 다이어리인데 이것도 다 그걸로 쓴 거거든요. 다이어리 선색이 막 쨍한 블랙 이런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이 볼펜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추천이고, 일단 구체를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브라운 0.9예요. 이게 또 다시 써보니까 역시 느낌은 얘가 최고구나 싶은 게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운데 엄청 잘 써지고 뭔가 압력에 따라서 굵기가 바뀌지도 않고 얘가 0.3이 있었더라면 0.3, 0.4가 있었더라면 얘를 그냥 계속 썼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론 딱 이렇게 보면 얘만 너무 보이잖아요. 근데 어쨌든 다이어리랑 전체적인 조화가 되어야 되는 건데 얘가 너무 느껴져가지고 얘는 당분간 못 쓸 것 같아요. 스티커 특전이 다 도착해가지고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게 1부터 10까지는 숫자가 3개씩 들어가고 11부터 31까지는 숫자가 2번씩 들어가요. 상세히 숫자를 잘못 올려가지고 정정 공지를 올렸는데 끝에는 귀여운 독서 아이콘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요거 먼슬리에는 되게 딱 맞거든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딱 크기가 맞아요. 요거 맞춰서 만든 거기 때문에 거 보여드리면 그냥 이렇게 이쪽에 붙이시면 엄청 귀엽게 붙이실 수 있어요. 모이님 스티커 두 장. 엄청 귀엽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페에서 닦고 온 모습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둘 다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재단이 여기 흰색이 없이 발수를 했는데 잘못 제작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회수가 됐고 그 전에 뭔가 영상 찍으려고 미리 조금 빼돌렸어요. 요건데 요거를 이렇게 만든 이유가 딱 이렇게 먼슬리 부분 보면은 이렇게 빈 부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로 하실 수 있게 제작해봤어요. 뒷부분에도 붙여보면 짠! 이렇게 붙여줄 수 있는 스티커고, 이렇게.